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다소 부담스럽더라도 휴대전화 사주는 부모님들 많으신데요. 값비싼 스마트폰이 아닌 일반 휴대폰으로도 비상시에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속속 나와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보도에 이상순 기자입니다.
여섯 살 아이가 낯선 거리에서 부모와 멀어지자 잠시 당황합니다. 어린아이가 현재 위치를 설명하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. 하지만 휴대폰의 안심 버튼을 누르면 현재 위치가 엄마에게 지도로 전송됩니다. 오차 범위가 이십 미터 안쪽일 정도로 정확합니다.
애가 너무 활동적이다 보니까 길을 잃어버렸을 때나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하나 걱정이 됐었는데 이 기능을 통해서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
좀 더 큰 아이를 위한 비상 서비스도 등장했습니다. 으슥한 골목길에서 위험을 느낄 경우 목걸이에 달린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. 주머니 안에 있는 휴대폰이 보호자에게 자동으로 전화를 걸어줘 현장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. 전화기의 우물정자 버튼을 누르면 일일이에 연결돼서 보호자와 경찰이 아이가 있는 현장의 소리를 함께 들을 수도 있습니다.
그냥 뭐 엄마가 맨날 밤길 조심하라 했는데 이거 쓰니까 뭐 낯선 사람 뭐 있어서 막 괜찮을 것 같고 안심이 돼요.
가족들이 안전을 신경 써줘야 하는 어린이나 노인들을 위해 개발된 서비스입니다. 백만 원에 육박하는 최신 스마트폰에서만 가능했지만 일반 쓰리지 휴대폰에서도 똑같은 서비스가 가능해서 경제적 부담도 줄였다는 게 강점입니다. 가계통신비 부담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면서 어린이나 중장년층을 겨냥한 실속형 제품과 서비스들이 속속 선보일 전망입니다. 와이티엔 이상순입니다.